안녕하세요. 부처님의 삼십이 상 팔십종호 마흔한 번째부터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정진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오일입니다. 법련지, 예, 삼청동 법련사에서 발행하는 법련지 오, 유월호에 나와 있는, 어, 부처님의 삼십이 상 팔십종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제목은 조선대장경의 효시 월인석보 권 이 석가모니의 팔십종호를 법화경 언해와 함께 풀이하면 이라는 제목에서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어, 마흔한 번째부터 십오 세기 국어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잔 하나차인 손과 발 와이 붉고, 어, 하이샴이 연꽃이 같으시며, 마잔 둘차인 귀, 눈, 입, 고희 교환상이 다 가자시며, 마잔 세차인 걸음걸이 더디 아니하시며, 마잔 네차인 걸음걸이 넘디 아니하시며, 마잔 다섯차인 걸음걸이 편안하시며, 마잔 여섯차인 배복이 깊고 두껍고 바얌 서린다타야 두려버 올히 돌아시며, 마잔 일곱차인 털잇빛이 파라 밝아하샴이 공작의 목이 같으시며, 마잔 여덟차인 털잇 빛이 흠흠하고 조하시며, 마잔 아홉차인 몸의 털이 오란역으로 쓰렛하시며, 쉰차인 입과 털이에 다 교환 향내 나시며, 이렇게 월인석보 권이에 쓰여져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마흔 번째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덧붙여서 이 마흔한 번째하고 이어져 있기 때문에 해드리면, 마흔 번째는 손발이 뜻과 같으시다, 이런, 음, 그 내용으로 돼 있었어요. 그래서 손과 발이 뜻과 같다는 뜻이 뭘까? 그러고, 어, 이제 상상을 해보니까, 어, 손과 발이 아름답고 자유자재하다는 그런, 어, 그 함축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일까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고, 어, 허웅 선생께서, 어, 세종대왕 기념사업회에서 발행한 역주 월인석보에는 여기에 대해서, 어, 뜻 모름이라고 써놓으시고, 어, 비슷하다로 해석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뜻과 같으시다가 비슷하다니 무슨 말인지 모르기는 매한가지이고, 어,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법화경 언해에는 손발이 원만하고 뜻답게 보드랍고 깨끗하며 빛나서 색깔이 연꽃 같다고 어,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 이 법화경언해와 월인석보의 상보적인 관계, 상호 보충적인 관계에 대해서 제가 무릎을 쳤고, 어, 뜻답다라고 하다는 거는 여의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불교, 어, 그 집안에서는 이렇게 우리가 한자어로, 어, 쓴 것을 우리말화해서 쓰는 그런 전통이 내려오는데, 어, 여실하다 이런 표현도, 어, 실답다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어, 여법하다 이런 걸 법답다 이렇게 써요. 그래서, 어, 이 여기에서 뜻 같다라는 것은 뜻대로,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부처님의, 에, 마음대로, 그 마음 가시는 대로, 어, 부처님이 뭐, 어, 함부로, 어, 그 행동하고 마음 먹진 않으시겠죠. 그러니까 여의주할 때 여의로 해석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음, 불광사전의 그 팔십종호는 삼 번, 세 번째 상호에 수족이 각등무차라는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어, 각각, 아, 평등해서 차별이 없다. 이게 각등무차가 여의라는 표현으로 이제 의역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손발에 대한 이야기가 마흔한 번째부터 계속 나오는데, 손발이 마흔한 번째가 붉고 하얀 모습이 이제 그 좋은 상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치 흰 연꽃, 붉은 연꽃과 같은 그런 모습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마흔한째는 손과 발이 붉고 흰 모습이 연꽃과 같으시다. 마흔둘째는 귀, 눈, 입, 코가 좋은 상을 다 갖추신 것이다. 어, 그리고 이제, 에, 마흔네 번째로, 어, 법화경언에는, 어, 나와 있는데, 아, 불광사전 한문 내용하고도 같습니다. 그래서, 아, 용이 영견자 기에 생 애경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얼굴 용자에다가 위의 할 때 의자예요. 그리고 하여금 영자, 아, 사역의 뜻이죠. 그러니까, 아, 용의 얼굴과 그 위의가, 아, 보는 사람마다 다 애경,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이 생겨난다. 그게 귀, 눈, 입, 코가 좋은 상을 다 갖추신 것이다 라고 월인석보에는 풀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목, 이목구비가 잘생겼다는 뜻이니까 얼굴이 잘생겼다는 의미로, 어, 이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만 해도, 부처님의 상호를 보기만 해도 절로 사랑하고 존경한다는 그런 이제 내용이 법화경언해 불광사전에 들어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 이 월인석보의 팔십종호가 아, 여기에 있는 내용만으로는, 어, 지금 이 십오 세기고 지금 이십일 세기니까 거의 뭐 육백 년 가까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 지금 현대어로 부족한 부분, 어, 그때 뜻을 지금 새기기에는 여러 가지로 이제 뭔가 보완적인 그런 그 내용이 필요할 때, 예, 법화경언해에도 이 팔십종호에 대한 설명이 나와서 법화경언해하고 그리고 한문 불교사전인 그 불광사전을 같이 대조해서 이 작업을 한 것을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마흔세 번째는 걸음걸이가 더디지 않으시다. 이 걸음걸이를 어떻게 걷는 것도 굉장히, 어, 중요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마흔넷째는 걸음걸이가 도를 넘지 않으시다. 그러니까 너무 느리지도 않고 너무 도에 넘치게 빠르지도 않고, 어, 그런 걸음걸이를, 어, 형상화하고 있고요. 마흔다섯째는 그리하여 걸음걸이가 편안하시다. 어, 법화경언의 아홉 번째는, 어, 그 한문본 불광사전 내용과 같은데 그 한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행보안평 유여우왕. 그래서 그 걸음 걷고, 어, 그 다니는 걸 우리가 행보하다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까? 행보가 안평, 편안할 안, 평평할 평자입니다. 그래서 평안하시고 같을 유자, 같을 여자예요. 비유할 유자라고도 하죠. 비유하자면 우왕, 어, 소우자예요. 소의 왕처럼 여유롭다. 그래서 일연 스님을 묘사할 때 에, 우보호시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걸음걸이는 소걸음 같고 우보, 어, 민첩하고 날렵한 그런 어떤 예리함은 호시, 어, 호랑이의 눈초리와 같았다. 이렇게, 예, 써놨거든요. 그래서 이, 어, 소의 걸음걸이를 굉장히 여유롭고 느긋하고, 어, 더디지도 않고 도에 넘치지 않는 그런, 음, 어떤, 어, 그 모범적인 걸음걸이로, 어, 그렇게 이 옛사람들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마흔여섯째는 배꼽에 대한 <laughs> 이야기입니다. 배꼽이 깊고 두껍고 뱀이 서린 것처럼 둥글게 오른쪽으로 도는 모양을 하고 있대요. 배꼽이.
그래서 이 이제 여기 그 십오 세기 월인석보를 다시 보시면 배복, 그때는 배꼽이 아니라 배복이라고 불렀어요. 깊고 두껍고 바얌 서린다 타야 두려버, 두려버는 이제 두려이, 지금은 어, 무슨 무섭다라는 뜻으로 어, 사람들이 생각하기 쉬운데 둥글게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올히 돌아시며, 올히는 지난 시간에 에, 그 옳다에서 어, 온전하다, 아, 오른손, 오른손잡이가 정상으로 어, 우리가 이제 정했기 때문에 기준으로 다 같은 뜻으로 어, 뜻이 그렇게 전용이 되고 파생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배꼽은 깊고 두껍고 뱀이 또아리를 튼 것처럼 둥글게 그런 모습인데 오른쪽으로 어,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형상을 하고 있다. 마흔일곱째는 털의 빛깔, 몸에 나는 털이죠. 파랗고 붉음이 공작의 목의 색깔과 같으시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어, 마흔일곱째는 털잇빛이 파라 밝아하샤미, 아, 간푸르다, 아, 이런 표현도 쓰고요. 어, 어, 지금은 뭐 검푸른 바닷가 뭐 이런 식으로 어, 검푸르다라고 해서 좀 큰 표현만 남아있는데 십오 세기에는 간파라다라는 표현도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렇게 파라 밝아하샴이 공작의 목에 그 푸른빛과 아, 붉은 빛이 이렇게 같이 있는 모양이에요. 다음에 자세히 봐야 되겠습니다. 그런 목에 푸르고 붉은 빛이 이렇게 조화롭게 있는 것 같은 그런, 음, 색깔이었대요. 그러니까, 어, 부처님의 몸에 나는 털은 약간 공작의 깃털 같은 색깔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흔여덟째는 털의 빛깔이 보드랍고 반지르르하여 함함한데 깨끗하시다. 아, 제가 함함하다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아, 십오 세기에는 흠흠하다라고 썼고요. 어, 이 흠흠하다라는 말도 우리가 지금은 쓰지 않아서 찾아봤습니다. 아, 그랬더니 이제 함함하다라는 그런 그 어감이, 예, 이렇게 양성 모음으로 바뀌었고, 보통 우리가 속담에서 고슴도치도 뭐 자기 예, 새끼는 함함하다고 한다 이렇게, 예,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함함하다를 찾아보니까 음, 소담하고 탐스럽다, 털이 보드랍고 반지르르하다, 뭐 윤이 난다, 그러니까 사실 고슴도치의 털하면 굉장히, 어, 억세고 가시 같고, 어, 손에 찔리면 피가 나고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고슴도치 엄마 눈에는 자기 새끼의 그, 어, 가시 같은 털도 보드랍고 윤기가 있고 촉촉하고 소담하고 탐스럽고 무슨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뭐 양털이라든지 이런 것처럼 느낀다는 그런 표현으로, 어, 쓸 때 함함하다라는 표현을 쓴다는 걸 새롭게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흔아홉째는 몸의 털이 오른쪽으로 쓸린다, 쏠린다, 아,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 할 수가 있는데, 에, 십오 세기 월인석보에는, 어, 아, 마잔 아홉 차인 몸의 털이 오란역으로 쓰레타시며, 쓰레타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걸 제가 쏠린다라고, 어, 번역을 한 거예요. 어, 두시연에서는 그 쓸, 쓰러진다, 비스듬하다, 아, 라는 뜻의 미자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 예, 두시연의 언해죠. 어, 그 두보의 시를 또 훈민정음으로, 어, 그 번역했을 때 이 쓰러질 미자를 이제 쓰레타다라고 썼는데, 에, 쓰러진다라는 보-, 표현보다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쏠리는 모양, 어, 이렇게 바람이 불면 풀이 이렇게 눕는 거, 어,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쉰 번째는 입과 털에서 다 좋은 향내가 난다. 이것도, 어, 그 불광사전 법화경언해에는 육십일, 육십이 두, 그, 어, 가지로 나누어 놨어요. 그래서, 어, 법화경언해의 팔십종호하고 월인석보의 팔십종호의 내용이 서로 비슷하면서도 다릅니다. 어, 법-, 월인석보의, 에, 그 하나로 뭉쳐놓은 것을 법화경언해에서는, 어, 둘로 나눠놨다든지, 법화경언해에서 하나로 뭉쳐놓은 것을 월인석보에서는 둘로 나눠놓은 것들을 이렇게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쉰 번째는, 어, 법화경의 육십일 번과 육십이 번을 합해서, 어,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 그 한문본에서는, 어, 육십일 번에 제모공 상출묘향, 그래서 예순한 번째는, 어, 모든 그 털 구멍, 모공에서는 항상 오묘한 묘향이 난다, 이렇게 되어 있고, 예순두 번째는 얼굴 면자에다 문문자예요. 그래서 얼굴의 문이니까 입을 면문이라고 써놨는데, 상출, 최상, 수승향, 그, 어, 그래서, 어, 부처님의 에, 입에서는 항상 최상의 수승한 향이 난다. 이렇게 둘로, 어, 법화경언해 불광사전에는 되어 있는데, 에, 월인석보에서는 그냥 입과 털에서 다 좋은 향내가 난다. 아, 이렇게 간단하게, 에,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어, 마흔한 번째부터, 어, 쉰 번째까지 부처님의 상호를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